위한 금융 부스터 2021 신한은행 헤이영 카트라이더 리그 슈퍼컵 4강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먼저 박인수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8대0 승리에 가까웠던 8대1 스코어까지 만들어내면서 결승에 직행했습니다. 소감 어떠신가요? 하나는 이 결승에 오를 때까지 에이스 결정전을 한 번도 치르지 않았다는 사실이기도 한데요. 혹시 오늘 준비하진 않았는지 궁금합니다. 예측을 어느 정도 하셨던 것처럼 이 아프리카 프릭스의 아이템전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기도 했는데요. 오늘 4대1의 스코어를 만들어냈습니다. 생각보다 격차가 컸거든요. 어떠셨나요? 자, 이제 결승전 2021년을 리브 샌드박스의 해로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. 어떤 팀을 만나고 싶은지 궁금한데요. 대담하게 말씀해 주시긴 했지만 사실 인터뷰 아직도 손을 떠는 모습이 보이기도 한 것 같아요. 긴장감이 상당했던 것 같은데 결승전에서도 멋진 모습 보여주시길 기대하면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제 저희가
이어서 정승하 선수와 만나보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정승하 선수 이 자리 자신의 자리라면서 자리 교체를 요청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거거든요. 본인의 활약에 굉장히 만족하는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?
솔직히
하셨지만 동감했기 때문에 자리를 정말 교체를 했는데요. 미친 소의 귀환처럼 느껴졌습니다. 스피드전 세 트랙 1위를 기록했고 마지막 무빙에서는 완벽 블로킹까지 보여줬어요. 오늘 뭐가 달랐던 건가요? 팀은 정승하 선수의 건강을 기원하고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. 이번 시즌 팀원들의 상승세, 특히나 박현수 선수의 상승세가 엄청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정승하 선수에 대한 평가가 박했다 이런 느낌도 있었습니다. 정승하 선수는 어떤 느낌이셨나요? 오늘 한마디 한마디를 꽂아주시는데 이 질문에도 독특한 답변을 하실 수 있을지 궁금해요. 결승에서 만나고 싶은 팀.
대웅 형이요.
<laughs> 이유가 뭔가요?
일단은 GP에 대웅 형도 있고 승민 형도 있는데 대웅 형은 이제
결승에 진출한 리브 샌드박스 선수들 만나봤습니다. 저희는 잠시 후 4강 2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.